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 오늘은 에보토라고 하는 그 사진 보정 소프트웨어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에보토는 인공지능에 기반을 해가지고 리터칭을 해주는데, 어, 특히 인물 사진을 많이 촬영하는 전문가분들이나 아니면 스튜디오에서 이 대량 작업을 어, 굉장히 쉽고 빠르게 해줄 수가 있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고, 어, 특히 그런 스튜디오에서 요구하는 몸매 보정이라든지 아니면은 얼굴에 화장을 보정한다든지 아니면은 이 배경, 배경의 backdrop을 수정한다든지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빠르고 쉬운 작업을 도와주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소프트웨어를 여러분들이 무료로 일단 다운로드 받아 가지고 한번 사용해 볼 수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영상 설명란에 보면은 링크가 있는데 그 링크로 들어오시면은 요런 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메일을 넣고 프리 다운로드를 한 다음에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면은 어, 일반적인 다른 소프트웨어와 똑같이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어, 요렇게 설치가 완료되면은 이 에보토라는 게 바로 실행을 할 수도 있고, 어, 이렇게 아이콘을 클릭해서 따로 실행을 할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실행이 되고 난 다음에는 프로젝트를 하나 만드는데 라이트룸에 뭐 카탈로그 만드는 거다 뭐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 어, 여기에서 프로젝트를 아무거나 예, 원하시는 이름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어, 저는 에보토로 해가지고 이렇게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었고, 어, 개별적으로 이미지를 가지고 올 수도 있고 이 폴더 자체를 가지고 올 수도 있어요. 저는 폴더 가져오기를 통해 가지고, 어, 제가 골라놓은 이 샘플 사진을 가-, 한꺼번에 이렇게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인터페이스는 아주, 어, 단순하죠. 가운데는 우리가 이 보정할 사진이 이렇게 보이고 휠을 돌리면은 줌하고 줌 아웃이 됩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어, 마우스 왼쪽 클릭으로 움직이면은 기본적으로, 어, 이 사진을 움직이는, 어, 이런 느낌으로 작동이 되는데, 어, 느낌은, 어, 굉장히 빠른, 어, 빠른 반응을 보인다. 이게 아마 상업 사진을 한다든지 뭐 프로 작가들을 염두에 두고 만든 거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하단부에는 보시는 것 같이 이 포토 스트림이 쭉 나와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돌아가는데 얘네들이, 어, 인식이 완료가 되면은 이 동그랗게 돌아가는 아이콘이 멈춰지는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어, 기본적으로 백십 장 정도 지금 로우 파일의 사진을 쭉 불러왔는데 이 사진 파일 크기가, 어, 그렇게 저해상도가 아니니까는 이 정도면은, 어, 굉장히 가볍게 움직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일단 우리가 가장 익숙하게 생각하는 기본적인 보정은 여기 위에 있는 팔레트 모양이 있죠. 이 팔레트 모양을 클릭을 하면은, 어, 가장 위에는 이제 실시간 토닝 모드라고 해가지고 이 모드가 어떻고 저떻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확인을 누르시면은 요게 이제 사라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히스토그램이 있고, 필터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프리셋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굉장히 익숙한 구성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있고, 어, 요 밑에 보면은 이제 색온도라든지 뭐 노출, 하이라이트, 뭐 섀도우 뭐 이런 식으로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그런 보정을 할 수 있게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간단하게 한번 해보면은 요 사진이 살짝 어둡죠. 그래가지고 어, 저는 노출 값을 조금만 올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블랙을 조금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섀도우를 조금 더 올려가지고 어두운 부분의 디테일을 어, 조금만 더 끌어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요 정도로 이렇게 보정을 하면 되고, 나머지는 이제 곡선, 이 커브죠. 곡선도 있고, 어, 뭐 에이치에스엘 뭐 요런 보정들, 뭐 그 다음에 색상 등급, 요거는 이제 우리가 뭐 밝은 톤, 중간 톤, 어두운 톤을 나눠 가지고 어, 색상 토닝 하는 거, 디테일 종류에서는 뭐 선명하게 하기, 그 다음에 노이즈 감소, 어, 뭐 잡색 감소, 뭐 요런 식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 그리고 렌즈 교정도 있죠. 자동 렌즈 교정이 있고, 그 다음에 수동도 있고, 여기에서는 이 카메라의 프로필을 인식을 하면은 이 라이트룸과 마찬가지로 자동으로 되고, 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에서는 어, 원본 로우 파일에 있는 이 색상의 어, 퍼센테이지 값 등을 조정을 해가지고 하는데, 조금 복잡하니까 이 설명은 패스하고, 아시는 분은 아마 라이트룸에도 똑같이 있으니까 다들 잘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 보면은 어, 프리셋이 쭉 나와 있죠. 어, 요거는 제가 한번 보정을 한 거고, 하나씩 눌러 보시면은 어, 충분히 다 이해가 가고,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처리가 되는 대로 피부 보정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어, 모든 보정들이 이 프리셋에 다 들어가 있는 걸로 이렇게 보정이 되죠. 그래서 이 프리셋 자체를 그냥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내가 원하는 어떤 스타일을 조금 더 여기에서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어, 추가를 하시면은 됩니다. 뭐 피부 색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핑크색 스킨 톤을 했는데 이 흰색으로 할 수도 있고, 어, 조금 쿨 톤으로 갈 수도 있고, 조금 더 따뜻한 톤, 어, 그리고 어두운 톤, 뭐 이렇게 이 피부색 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어, 그래서 요즘 이런 피부 톤에 이제 조금 민감하게 이렇게 반응하시는 이제 클라이언트도 많을 것 같은데, 어, 그런 분들한테 훨씬 더 쉽고 빠르게 어, 이 피부 톤만을 이 중심적으로 이렇게 조정해서 보여줄 수가 있는 점, 이런 점들을 보면은 어, 확실히 이 사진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만든 소프트웨어다, 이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듭니다. 어, 아무튼 저는 여기에서 이제 그 기본적으로 있는 이 핑크색 톤을 이렇게 했고, 어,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요 사진에서는 요 정도만 하고, 그 다음에 요 사진으로 나머지 이 사진들이 다 비슷비슷한 사진들이잖아요. 어, 그런데 요거를 이제 select을 한 사진이에요. 그래서 어, 요 사진과 똑같은 분위기, 똑같은 값으로 보정을 하려고 하면은 어, 생각보다 이 피부 보정이나 이런 것들은 어렵기 때문에 어, 미세하게 이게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지만, 여기에서 Shift 키를 누르고 전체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은 기준이 되는 선택은 노란색으로 뜨고 나머지는 흰색으로 선택이 돼요. 여기에서 요 밑에 있는 이 동기화, 동기화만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제 크롭은 우리가 안 했죠. 크롭은 빼고 어, 나머지 것들을 이렇게 자동으로 선택이 되고 눌러보시면은 어, 여기 있는 다양한 내용들이 쭉 나오니까 어, 내가 필요 없는 어, 동기화가 필요 없는 부분 같은 경우에 체크 해제만 해도 간단하게 됩니다. 아무튼 요게 다 나는 전부 다 똑같이 하겠다. 그럴 경우에 어, 이렇게 동기화 버튼만 눌러주면은 일곱 장의 이미지의 효과를 동기화하였습니다. 이렇게 뜨죠. 그러면은 바로 이 처음에 내가 했던 것과 거의 똑같은 톤, 어, 똑같은 톤으로 이렇게 보정이 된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런 인물사진 작업을 할 때, 어, 뭐, 라이트룸에서 뭐 해가지고 동기화 할 수 있는 그런 폭도 있지만은 여기에서는 한 번에 그 이 모든 것들을 어, 완벽에 가깝게 한 방에 보정을 해가지고 동기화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니까는 어, 시간적으로나 뭐 일적인 어떤 부담, 이 노가다에서 어, 해방이 되는 그런 정도를 봤을 때 어, 굉장히 유용한 그런 소프트웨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 에보토의 이제 강력한 점이 인공지능을 통해 가지고 이런 어떤 피부 보정을 굉장히 쉽게 하는 거죠. 어, 물론 포토샵이나 이런 데서도 그런 인공지능을 통해 가지고 어, 피부 보정을 굉장히 쉽게 할 수가 있지만은 어, 이 에보토가 이 인터페이스나 이 방법 이런 것들에 있어 가지고는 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그런 편리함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어, 보시면은 여기에서 이제 스킨 디펙트 리무버라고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해 가지고 어, 얼굴 잡티 여드름 제거 요렇게 슬라이드만 옮겨주면은 바로바로 이 피부의 결함을 제거할 수가 있는 점, 요, 요 정도도 괜찮은데 그 밑에 보면은 얼굴 점 제거가 있죠. 이 점 제거를 클릭을 하면은 어, 점도 제거해주고 요거를 클릭 안 하면 이제 점을 안 제거를 안 하겠죠. 그 다음에 이 body, 이 얼굴뿐만 아니라 이 body에도 어, 이 잡티 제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보시는 대로 어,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제거되는 것들이 보이죠. body도 얼굴 톤에 맞춰 가지고 적당히 어, 이 소프트 스킨이 적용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고, 그리고 나서 얼굴 기름기 제거 있죠. 좀 번들거리는 거, 이 번들거림을 어, 지금 요 사진에는 많이 드러나진 않지만은 이 번들거림 제거도 한 방에 된다. 어, 이마에 주름 제거라든지 그 다음에 눈주름 제거, 다크서클 뭐 이런 것들도 어, 굉장히 강력한 기능으로 된다. 팔자주름 제거 요런 것들 뭐 귀찮은 건데 요런 것들도 어, 지금 여기 보시는 대로 요렇게 어, 확실하게 제거가 이렇게 되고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없는 거고 어, 요게 이제 제거를 한 거죠. 요런 거 보면은 상업적 인물 사진에서 뭘 원하는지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목주름 제거인데 목주름이 잘 안 보이죠, 이 사진에서는. 그러니까는 어 요거는 해보시면 알 것 같고 비슷하게 다 잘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텍스처가 있죠. 텍스처. 요, 어, 텍스처를 올려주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요런 느낌으로 바뀐다. 지금 요게 텍스처를 하지 않은 거고, 요게 이제 텍스처를 적용한 건데, 어, 요 텍스처 기능 같은 경우에는 우리 주파수 분리법이랑 비슷하게, 어, 표면에 이제 울퉁불퉁한 요런 것들을, 어, 질감을 개선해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온다. 이렇게 보면은 되고, 그 다음에 물광 텍스처 얼굴이 있죠. 이 물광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더 이 반짝이는 느낌을 강하게 해주는, 어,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제가 이거 화장, 이 메이크업 용어를 잘 몰라서 그러는데, 어, 아무튼 요게 없는 거고, 어, 요게 있는 거다. 요렇게 보면은 얼굴이, 어, 확실히 이 피부에 어떤 그 톤 자체가 좀 달라진 게 보이죠. 이렇게 보면은, 어, 확실히 톤이 달라진 게 보인다. 그리고, 어, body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같은 값을 적용을 하면은 이 얼굴이랑 어색하지 않게 이렇게 잘 처리가 되니까, 어, 확실히 이런 거는 꼼꼼하게 잘 만들어 놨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불그스레한 스킨은 여기 얼굴에 혈색을 더 추가해 주는 거예요. 물론 우리 같이 이렇게 동양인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혈색이 부족한 사람은 잘 없지만은, 어, 이게 아마 외국에서 만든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어, 서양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 얼굴이 굉장히 창백한 사람이 많죠. 그 다음에 이제 피부톤 통일이라고 있는데, 이 피부톤 통일은, 어, 보시면은 피부톤이 다른 부분들, 다른 부분들을, 어, 최대한 이 비슷하게 모노톤으로 이렇게 맞춰주는 거죠. 이것도 이제 포토샵에서 이거 잡아서 작업하려면은, 어, 돈 한, 한두 푼 줘가지고는 이런 작업 안 해주죠. 아무튼 이런 것도 one click으로 가능하다. 아까 설명드렸던 이 피부 색깔, 피부 색깔도, 어, one click으로 이렇게 다 바꿀 수가 있는 점. 우리는 이렇게 좀 어두운 톤은 많이 사용하지 않은데 이게 외국 사람도 많으니까는, 어, 이렇게 어두운 톤도 다 준비가 되어 있고, 또 이 톤 같은 경우에도 마음에 드-, 안 든다 그럴 경우에, 어, 이 톤에서 수정도 할 수가 있고, 이 피부 색깔의 양, 양을 조정을 해가지고 요게 양이 영이면은 하나도 여기 적용이 안 된 거고, 양을 조금 올리면은 적용이 된 거죠. 요러, 아니면은 조금 더 쿨 톤으로, 어, 분위기에 맞춰서 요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요런 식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가상 성형이라고 있죠. 이거는 말 그대로 liquify를, 어, 조금 더 이 쉽게 한 거고, 얼굴 축소, 어, 요거는 이제 해보면 되죠. 요렇게 해가지고 얼굴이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는 거다. 이렇게 보면 되고, 관자놀이 이런 같은 경우에는 어, 요 사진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아무튼 그렇고, 어, 광대, 광대도 요 사진에서 잘 안 보이죠. 그 다음에 아래 턱, 여기 있는 이 하악, 하악에서 요런 거다. 그 다음에 스몰 헤드는 말 그대로 얼굴 작게, 어, 요런 식으로 얼굴만 작게 하는 거고, 스몰 페이스는, 어, 요 하악을 좀 줄여가지고 얼굴을 조금 더, 어, 베이비 페이스로 만드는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얼굴 폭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가로 세로 비율을 조정을 해주는 그런 느낌이고, 어, 턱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밑에 우리 입술 밑에 있는 턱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한다. 그 다음에 헤어라인은 이마, 이 이마가 이제 얼마나 넓고 좁은지 이런 것들을, 어, 조정을 해준다. 그러니까는 어, 제가 봤을 때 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제가, 어, 느낌으로 수정을 한다면은, 어, 요런 느낌으로, 어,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너무 심하고 조금만 줄여주고, 그 다음에 얼굴을 조금만 요렇게, 어, 요 정도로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치아가 없기 때문에, 어, 치아도 이렇게 아주 인공지능으로 강력하게 되는데 치아가 없어서 다음에 하고, 어, 여기 눈보정이라고 있죠. 눈보정 같은 경우도 여기 명도 이렇게 올려 보시면은, 어, 눈이 이렇게 초롱초롱해지죠. 어, 이런 것도 충분히 있고, 그 다음에 메이크업 리터칭이 있어요. 메이크업 리터칭이 있는데 밑으로 쭉 내려 보시면은 프리셋이 쭉 나와 있습니다. 어, 프리셋이 쭉 나와 있어 가지고 여기에서 만약에 지금은 없음이죠. 어, 여기 이제 뭐 쌩얼이라고 돼 있는 거, 뭐 코리안, 뭐 달콤, 뭐 이런 식으로 청순, 복고, 아메리칸, 어, 여기는 비단잉어, 뭐 공주, cat eye, 주근깨, 순수, 그 다음에 캐러멜, 뭐 요런 식으로 요렇게 다 되어 있는데, 이 프리셋을 내가 수정을 할 수가 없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수정이 가능하다. 요것도 굉장히 좋은 점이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요거를 선택을 했는데 뭐 몇 군데 마음에 안 든다, 그런 것들을, 어, 충분히 내가 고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단은 어, 한, 제가 여기 있는 이제 큰 덩어리는 한 요 정도로 해놓고, 어, 일단 눈썹, 눈썹 같은 경우에 내가 원하는 눈썹을, 어, 쉽게 바꿀 수가 있죠. 요런 거 요청 주시는 분이 아마 꽤 있을 것 같은데, 어, 내가 원하는 눈썹을 이렇게 쉽게 바꿀 수가 있는 점, 요런 점이, 어, 좋고, 그 다음에 이 양이 있어요. 양이 있어가지고, 어, 내가 양을 조정을 하면서, 어, 얼마나 이거를 적용을 할지, 요런 것들이 세심하게 배려가 되어 있다. 그 다음에 눈도 여기 보시면은 여러 가지 눈 화장의, 어, 메이크업들이 나와 있죠. 요렇게 메이크업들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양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조정이 다 가능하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속눈썹도 있는데, 이 속눈썹 같은 경우도 내가 원하는 스타일의 어떤 추가적인 속눈썹을 만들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콘택트 렌즈가 있죠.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원하는 이 컬러 렌즈, 컬러 렌즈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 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양을 결정을 해가지고 양이 제, 제로면은, 어, 원래 있던 사진에 찍혔던 거기 때문에 가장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어, 이렇게 파란색 같은 경우 양이 너무 많으면은 되게 어색하죠. 동양인 같은 경우. 그럴 경우에 양을 많이 줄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보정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이제 볼터치, 어, 볼터치가 있는데, 이 볼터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스타일 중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혹은 클라이언트가 요구하는 대로 선택을 해주고, 어, 이 양으로 이렇게 조정을 해 줄 수가 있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립스틱, 립스틱이 있죠. 마-, 립스틱도 마찬가지로, 어, 원하는 컬러로 자유롭게 바꿀 수가 있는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재질이 이제 새틴이 있고, 그 다음에 매트, 어, 무광이고, 그 다음에 크림, 그 다음에 펄, 그 다음에 젤 광택, 어, 이런 식으로도 조정이 충분히 가능한 것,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인물 사진에서 많은 준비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A컷을 하나 수정을 했어요. 이거를 이제 하나 수정을 한 다음에 어, 나머지 이거는 이제 수, 어, 수정을 안 한 사진들인데 얘네들도 다 이렇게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이 오면은 어, 상당히 힘들잖아요. 이거를 일일이 다 이 숫자 값을 맞추고 이럴 경우에는 어, 현재 프리셋 저장이 있죠. 이 프리셋 저장을 클릭을 해가지고 이름을 정해주면 됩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이름을 이제 클라이언트 이름으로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냥 프리셋 이 번으로 하고 그룹은 어떤 그룹을 마-, 내가 만들어 가지고 어, 정리를 하기 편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상반신 얼굴, 어, 필터링은 그냥 디폴트로 놔두고 내가 원하는 것들 크롭만 빼고 그 나머지를 다 해가지고 저장을 해주면은 돼요. 어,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사진이 있을 경우에 여기 왼쪽에 보이는 프리셋 이 밑에 보면은 아까 말했던, 어, 그 그룹이 나오죠. 여기에서 프리셋 이 번, 프리셋 이 번을 이렇게 적용을 하면은 바로 여기에서 적용이 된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프리셋을 하나씩, 어, 여러 가지 프리셋을 씌워 본다든지, 이 처음에 이렇게 했던 여기에서, 어, 똑같은 분위기로 이렇게 만들어 주는 점, 이런 점들을 봤을 때, 어, 굉장히 이 통일감 있게 이 tone and manner를 지켜갈 수가 있는 점, 손쉽게 지켜갈 수가 있는 점, 이런 점이 굉장히 좋죠. 아니면은 얘를 기준으로, 노란 걸 기준으로 나머지를 그냥 다 동기화해도 되고, 그게 아니라 이렇게 프리셋을 만들어 가지고 하나씩 적용해 줘도 되고, 그거는 여러분들 뭐 필요에 따라 가지고 혹은 이 워킹 프로세스에 따라 가지고 여러 가지를 어, 다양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그 다음 사진 같은 경우에 이제 스튜디오에서 주로 많이 촬영하는 스타일이죠. 이제 backdrop 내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촬영을 하는데, 어, 여기에서 이제 내가 원하는 이 프리셋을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 있으니까, 어, 원하는 대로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어, 하면은 됩니다. 아무튼 지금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이 프리셋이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이제 프리셋을 정했다. 어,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배경 보정이라고 있죠. 이 배경 보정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단색 배경 잡티 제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단색 배경에서, 어, 잡티가 있는 부분, 그런 것들을 이제 재경을, 제거를 해주고, 그 다음에 단색 배경 밴딩 제거, 어, 밴딩 제거를 해주면은 요렇게 그라데이션 아웃 되는 요런 부분을 조금 더 깔끔하게 보정을 해준다. 아, 요렇게 보시면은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증명사진 배경 체인저가 있죠. 요럴 경우에 이 미리 선택되어 있는 이런 배경이나 아니면은 내가, 어, 원하는 배경 이런 것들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화이트를 클릭을 해주면은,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화이트로 바뀌고, 그레이를 클릭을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이 배경이 다 바뀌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은 얘가 이제 전신 사진이기 때문에 조금 어색하지만, 어, 요렇게 상반신만 찍었거나 밑에 이렇게 다리 그림자가 필요 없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어, 요런 어떤 배경을 이 손쉽게 갈아 끼워 가지고 수정할 수가 있는 점, 이런 점이 어, 굉장히 훌륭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내가 원하는 대로 어, 조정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 제공하지 않는 뭐 다른 내가 원하는 배경이 있다. 그럴 경우에 이제 나의 배경, 나의 배경에서 이제 원하는 이 배경 파일을 가지고 오면은 어 곧바로 적용이 가능하죠. 어 아무튼 이 상태에서 어, 내가 이 다음 사진을 선택을 한 다음에, 어, 동기화를 클릭을 하면은, 어, 다음 사진도 똑같이 배경까지 전부 다 요렇게, 어, 교체가 가능하다. 요렇게 보시면은 돼요. 어, 그 다음에 내가 적용한 효과를 없애고 싶다 이러면은 여기 위에 있는 여기 되돌리는 요 화살표를 클릭을 하면은, 어, 내가 했던 것들이 이제 다 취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본 사진이 나오는데, 어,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한 번쯤 해 보시면은 충분히, 어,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 다음에 요 사진을 가지고 다시 한번 보고 싶은 거는 이제 바디 조정이라고 있는데, 어, 요거 같은 경우 굉장히 쉽고 빠르게, 어, 조정할 수가 있는 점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이렇게 그 꺼낸 거예요. 아무튼 에이아이 몸매 보정을 하면은 이 인공지능이 알아서 사진의 몸매를, 어, 날씬한 사람에서 조금 이 뚱뚱한 사람까지, 어, 전체적으로 이 비슷한 분위기, 어, 이 리퀴파이를 포토샵에서 하면은 이런 그 비슷한 분위기로 맞추기가 되게 힘든데, 어, 이런 것들을 굉장히, 어, 알아서 잘 해준다. 그리고 뭐 다이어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포토샵에서 많이 이제 줄이고 높이고 했던 거죠. 그 다음에 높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 신장, 어, 신장을 조금 많이 키우기도 하고, 어, 머리도, 머리 크기도 굉장히 쉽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어, 목 라인 역시 굉장히 쉽게 이런 식으로 원하는 대로 되고, 어, 팔 라인, 팔 라인 역시, 어, 조정이 굉장히 쉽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가슴 확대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허리 라인, 허리 라인을 조금 더 돋보이게 한다든지, 어, 힙 라인, 힙 라인을 추가하는 요런 거, 그 다음에 다리 라인, 다리 라인, 그 다음에 롱다리 같은 경우에 옛날에, 어, 쭉쭉이 보정했던 것 같은 것들을, 어, 한 방에 슬라이드 하나로 할 수가 있는 거, 어, 이런 것들을 굉장히 쉽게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아무튼 요렇게 사진이 이제 편집이 완료됐다. 그러면은 이 라이트룸과 똑같이, 어, 이 내보내기를 통해 가지고 이 사진을, 어, 여러 가지 다양한 파일로 내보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내가 원하는 폴더를 선택을 해주고, 위에 보시면은 프리 설정이라고 있죠. 이, 어, 프리 설정에 들어가 가지고 고급 설정에 보면은 이미지 포맷이 있죠. 여기에서 보시면은 제이피지라든지 티프 파일, 어, 팔 비트나 십육 비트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어, 품질 역시 똑같이 포토샵이나 뭐 이런 거 똑같이 되고, 그 다음에 색공간을 에스알지비로, 어, 지정을 해줄지, 어, 아니면은 색공간 없이 내보낼지 뭐 이런 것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원하시면은 워터마크도, 어, 여기에서 이제 내가 원하는 워터마크 피엔지 파일로 만들어서 넣을 수 있게 어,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되고 난 다음에 이제 내보내기를 하면은 내가 지정한 폴더 안에 이렇게 어, 내보내진 사진이 나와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보시는 대로 이 보정의 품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그런지 굉장히 어, 수준이 높다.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메이크업을 굉장히 강하게 매겼죠. 굉장히 엄청나게 많이 매긴 거라서 어, 이렇게 약간 이질감이 들지만은 어, 이런 것도 역시 뭐 조정에 따라 가지고 좀 덜 매기고, 이거는 여러분들 알아서 이렇게 조정을 어, 스타일대로 하시면 되는 거고, 보정의 품질 자체는 어, 훌륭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에보토라는 인공지능 사진 보정 프로그램을 한번 알아봤는데, 어, 뭐 스튜디오를 운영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상업 사진을 하시는데, 어, 이렇게 대량의 사진을 한꺼번에 일관된 톤으로 보정할 필요가 있으신 분에게는 굉장히 유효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더욱 즐겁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Oh.